네, 어, 강아지와 촬영을 한 게 저도 활동하면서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어, 이렇게 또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촬영을 하게 돼서 어, 짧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, 굉장히 재밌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요즘에 어, 반려동물을 굉장히 많이 또 함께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이런 항상 걸리는 게 어, 집에 나올 때 반려동물 혼자 두고 나오는 게 가장 많이 걸리는 부분인 것 같은데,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호텔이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아디, 아이디어인 것 같고, 그리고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굉장히 어, 좋아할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특별한 반려동물과의 외출이 필요할 때는 어, 레스케이프에서 어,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